Move so different when you're watching. There's just something about me when I get around.
안녕하세요. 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아직 날씨가 너무너무 추운데 봄 신상이 와르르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오늘 그 신상들 뜯어보면서 사용해보고 싶은 제품만 쏙쏙 골라왔어요. 그렇게 탄생한 메이크업이 이 메이크업인데 <laughs> 봄 신상이라 좀 화사한 거 기대하셨겠지만 쓰고 싶은 컬러를 골라보니까 이런 메이크업이 나오네요. 너무 색감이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 에뛰드 신상 MBTI 팔레트 썼는데 이런 룩이 나왔어요. 립은 또 어뮤즈 신상 베베 틴트 요거 아주 질감이 신기하고요. 피부는 제가 잘 쓰는 파운데이션이랑 요 신상 바이에콤 비비크림 섞어서 사용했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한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은 신상 요 바이에콤 비비크림 사용할 건데 뽐니가 같이 공동 개발한 제품이고요. 팔레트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펌핑해서 사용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제가 원래 잘 쓰는 메이크업 포에버 매트 파데 HD 스킨 파운데이션 1N06번 믹스해서 사용할 거예요. 이 비비크림이 컬러가 하나밖에 안 나와서 제 피부에는 약간 밝아요. 근데 이 메포 파데가 제 피부랑 비슷한 듯 약간 아주 반톤 톤 다운 되어 있기 때문에 섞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브러쉬에 믹스해서 사용을 할 거고 브러쉬도 이 비비크림 구매하면서 같이 구매한 브러쉬예요. 세트로 구매했었나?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제 피부톤보다 화사하지만 너무 밝진 않게 딱 조색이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얇게 펴발라주고 저 메이크업 포에버 HD 스킨 파운데이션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파데인데 완전 겨울에는 많이 매트하긴 해요. 근데 이렇게 쫀쫀한 비비크림이랑 섞어서 발라주면은 이렇게 완전 도자기 느낌이죠. 비비크림만 단독으로 써도 물론 좋지만 저처럼 매트한 파운데이션 좋아하는데 겨울에 사용하면 좀 피부가 들뜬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섞어 바르는 거 너무 추천드려요. 한 5, 6년 전? 진짜 예전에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블로거 시절 때는 비비크림 진짜 잘 썼거든요. 그때 미샤 초보약 이런 거 너무너무 잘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솜털이 진짜 많은 피부였어요. <laughs> 수많은 레이저 리프팅을 거치면서 <laughs> 솜털이 점점 죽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솜털 때문에 들뜨는 느낌을 덜 받았는데 그때 생각해보면은 파운데이션 쓸 때도 비비크림 섞어서 사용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솜털 많은 분들 중에서 베이스 뭘 써도 자꾸 들뜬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비크림 섞어 바르는 게 제일 최고 같아요. 코 부분은 역시 이 필리밀리 811 브러쉬가 최고 같아요. 코 부분 좀 더 섬세하게 잘 펴발라줄게요. 눈 밑도 한번 스쳐 지나가지고 이렇게. 괜찮죠? 피부 표현 이쁘죠? 그리고 약간 커버 덜 된 부분은 컨실러 사용해줄 거고 Dear.A 퍼펙트 커버 컨실러 팔레트 C01번입니다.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난번에 샀던 거는 제 피부에 너무 밝았어요. 얘는 이렇게 조색해서 쓰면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세 가지 컬러 다 섞어서 눈 밑 먼저 살짝 밝혀주고 오! 앞볼까지 좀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밝힐 때는 너무 애교살까지 밝히면 안 돼요. 아시죠? 요즘에 제가 갑자기 비염이 도졌어요. 원래 비염이 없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비염이 생긴 것 같아요. 눈도 너무 간지럽고 코도 간지럽고 자꾸 재채기 나오고 미치겠는데 그랬더니 눈 앞이 점점 까매지네요. 눈 간지러워서 자꾸 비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손을 묶어놔야 돼. 파우더는 컬러그램에서 나온 파워퍼프걸 콜라보레이션 팩트를 쓸 건데 무결 창조 블러 팩트고요. 콜라보레이션이라서 <laughs> 새롭게 나왔나 싶었는데 그냥 패키지만 바뀌었어요. 안에 파우더 컬러도 똑같고요. 이 양각만 파워퍼프걸 양각이 있는 타입입니다. 약간 핑크빛 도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뽀얀 좀 밝은 핑크빛이고 얘가 웜한 핑크는 아니에요. 써보면은 살짝 tone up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엄청 blurry하게 유분이랑 반사광을 싹 잡아줘요. 이름처럼 블러 팩트다운 효과. 이렇게. 장난 아니죠? 그리고 묘하게 핑크빛이 살짝 얹어진 느낌 나지 않아요? 예전 이니스프리 블러 팩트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는 밝은 핑크입니다. 근데 광을 워낙 잘 잡아줘서 촉촉한 류의 파우더는 아니에요. 유분이랑 이런 반사광 제대로 blurry하게 잡고 싶은 분들, 모공요철 딱 누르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눈썹은 언제나처럼 똑같은 거 라이트 토프 컬러 쓸 거고 휘리릭 지나가겠습니다. 잡담을 좀 할까 싶은데 잡담할 거리도 오늘은 별로 없네요. 뭐 저한테 TMI 듣고 싶은 거나 궁금한 거, get ready에서 이런 얘기 듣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새해 맞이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저한테 조금 지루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거리를 두겠습니다. <laughs> 눈썹 그려주고 요 아이브로우 펜슬로 미리 애교살 그림자 한 번만 1차로 넣어놔 줄게요. 쉐딩으로 풀어줄 거긴 한데 그냥 선만 미리 살짝 넣어줬어요. 쉐딩 브러쉬 새로운 걸 써볼 거예요. 스튜디오 17의 블렌딩 아이 브러쉬 712번이고요. 크기가 좀 작아요. 제가 기대하는 그런 느낌이 날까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 웨이크메이크 쉐딩 1호 새로 산 거에 묻혀서 한번 쉐딩을 해볼게요. 조금 더 흐들흐들했으면 좋겠는데 뭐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짧거든요? 일반 쉐딩 브러쉬보다 조금 더 섬세하게 터치하기 좋은 모양이고 사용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모양 나쁘지 않아요. 일반 쉐딩 브러쉬랑 조각 브러쉬 그 중간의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 코 옆에 그림자가 좀 불규칙하게 지는 편이어서 여기를 이렇게 그림자로 끊어주고 있어요. 너무 진하지 않게 해주려고 하고 그리고 어두운 컬러 묻혀서 눈썹 그려준 거 위에 부드럽게 한번 풀어줄게요. 그리고 밝은 컬러 묻혀서 아까 애교살 그림자 준 거 조금 풀어줄게요. 짜란! 요거 쓸 거예요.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MBTI 팔레트고요. 요거는 최애의 아이라는 컬러입니다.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하나는 coral빛, 하나는 mauve 톤, 하나는 이런 브라운 팔레트로 나왔고 제 취향은 확실히 브라운 톤이어서 요걸 가지고 왔어요. 요거 구매하시면 이렇게 블럭처럼 여분의 컬러를 두 개 더 주는데 이 팔레트의 맨 아랫줄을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요. 분리하면 자석이 나오고요. 여기에 내가 원하는 블럭을 끼워 맞춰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기존에 껴있던 컬러는 제 취향이 아니어서 라인 블렌딩 컬러가 확실하게 들어있는 블럭으로 바꿔줬고요. 웬일로 브러쉬가 내장된 팔레트예요. 이렇게 얇은 브러쉬 타입이거든요. 이런 애교살 그림자 주거나 라인 블렌딩 하거나 쓸 때는 괜찮은데 조금 많이 얇아요. <laughs> 아무튼 이 팔레트 사용할 거고 너무 노랗지 않게 메이크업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거 쓸게요. 눈두덩이에 먼저 그윽하게. 오, 생각보다 발색이 잘 올라와. 요거 하나만 넣어줘도 벌써 음영 끝났어요. 야, 발색 좋은데? 저는 메이크업 다 한 것 같아요. 여기 라인 그리고 블렌딩 한 다음에 마스카라만 해도 완전 데일리 메이크업 샵 가능. 이 컬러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쁜데? 지금 팔레트에 써야 할 컬러가 한 무더기인데 이거 하나로 너무 만족해버렸어. 너무 내 스타일인데? 요 옆에 있는 음영 컬러랑 요거랑 섞어서 쓸게요. shimmer하게 조색을 한 다음에 중간 음영 넣어볼게요. 이야, 이 팔레트 발색 괜찮다. 오, 너무 예뻐. 노란 브라운도 사용할 수 있고 붉은기 살짝 들어가 있는데 톤 다운된 mute한 브라운도 있고 진한 브라운, 그리고 라인 블렌딩. 여기에 보면은 바닐라 베이지 같은 색감? 그리고 밀크티 같은 색감도 들어있어요. 활용도가 괜찮다. 제가 쓰고 있는 브라운 조합은 톤 많이 안 탈 것 같은 브라운 조합이에요. 저는 조금 진하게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것보다 덜어내서 영역 조금만 좁게 사용하시면 더 daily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너무 그윽해서 만족스러워. 여기에 라인 블렌딩할 컬러랑 나스 갈라파고스 생각나는 컬러 두 개 섞어서 이걸로 라인 음영감 살짝만 넣어주려고요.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은 음영이 deep해 보일 것 같아서 살짝만 섀도우로 길을 터주는 느낌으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윽하게 눈 앞머리 음영 조금 깊게 넣어줄게요. 아이라인은 샤프소심플 3호 블랙 브라운 쓰겠습니다. 오늘은 진하게 안 그리고 싶은데 얇게만 그리고 싶거든요? 그러려면은 좀 집중해야 돼.
오! 잘 그렸다. 요렇게 라인 그려줄게요. 라인 블렌딩 할 때 내장 브러쉬 한번 써볼까 봐요. 제일 어두운 컬러 묻혀서 블렌딩을 해주고, 아 근데 내장 브러쉬는 조금 단단하다. 이렇게 세워서 바르면 조금 아파요. 되게 뾰족하시네. 사용할 때 조금 아픈 감이 있어서 그냥 제가 쓰던 라인 블렌딩용 브러쉬 사용하겠습니다. 와, 지금 완전 제가 사랑하는 느낌의 메이크업 아닌가요? 여기는 이 컬러로 삼각존 한 번 더 채울게요. 좀 그윽하게 연장시켜주면서 이렇게 약간 눈 앞머리까지 이어서 그윽하게 해줄게요. 제가 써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투쿨포스쿨에서 스머징 트임 라이너 컬러가 나왔어요. 이건 IC라는 컬러인데 투쿨포스쿨 애교살 펜슬 제가 잘 썼죠. 오! 오! 반대편에 이렇게 블렌딩할 수 있는 브러쉬가 들어있는데 브러쉬가 되게 부드러워요. 내장 브러쉬 치고 너무 괜찮은데? 반대쪽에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의 아이라이너가 들어있어요. 원래 투쿨포스쿨 애교살 펜슬 라이너 잘 썼잖아요. 뒤에 붓펜 타입은 안 쓰고 이렇게 애교살 밝히는 컬러만 잘 썼는데 얘는 단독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리고 뒤에 브러쉬로 펴바르면은 브러쉬가 너무 괜찮은데? 요거 애교살용 브러쉬 없는 분들은 그냥 요 브러쉬 활용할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예요. 아까 조색했던 쉬머 컬러 방금 사용한 트임 라이너 뒷공무니 브러쉬에 묻혀서 써볼게요. 이게 쉬머인데 약간 그윽한 느낌의 쉬머여서 애교살은 살려주면서 너무 밝지 않게 톤 다운 시켜주는 색감이거든요. 이 브러쉬가 요물이네. 아, 이 브러쉬 크기도 너무 좋아. 어쩜 좋아? 이 제품은 브러쉬를 샀는데 트임 라이너를 줬다 싶을 정도의 퀄리티. 마스카라는 오늘도 한참 테스트 중인 거 그냥 쓸게요. 이 샘플은 아주 마음에 들고 지금 주변 테스트 평이 아주 좋은 샘플이에요. 이렇게 모이면서도 볼륨감도 적당히 느껴지면서도 오! 이 느낌이 good이에요, 아주. 모가 반대쪽으로 난 애들은 살짝 이렇게 합체시켜주면은 모입니다. 언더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 해줬고 라인 끝쪽만 안 번지게 붓펜 라이너 연한 걸로 처리해주고 있어요. 블러셔 뭐 바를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요즘에 잘 쓰는 요 디올 블러셔 사용할게요. 요즘 디올 블러셔를 하나씩 모으고 있는데 가격대가 조금 나가잖아요. 이번 생일을 맞이해서 카카오톡에 생일 선물 wishlist 짤 수 있잖아요. 거기에 넣어놨더니 아는 동생이 선물로 줬어요. 당상트 컬러고요. 진짜 너무 제 취향이죠. 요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 골드펄이 들어있어서 사용했을 때 피부가 펄이 도드라지진 않지만 은은하게 이 윤광이 느껴지는 그런 타입이에요. 피카소 contour 1번 브러쉬고요. 요거 이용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발색이에요. 누드팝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된 느낌으로 nudy한 coral brown 느낌으로 올라와요. 고급진 발색. 제가 사실 이거 찍고 립스코도 찍어볼까 하는데 메이크업 look에 따라서 뭘 찍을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cheek를 바르는 순간 아워글라스 발색을 해야겠다. 지금 립스코를 찍어야 할 lip들이 아주 많이 대기 중인데 오늘 look은 아워글라스 같아요. 이걸로 살짝 코 아래도 이렇게 터치해주고 여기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여기는 <laughs> 남은 양으로 찌끄리기만 하고 너무 발색 안 할게요. 정말 이 블러셔 저의 45도 윗광대를 눌러주는 탁월한 선택이었어. 제가 잘 쓰는 lip pencil 롬앤 립메이트 펜슬 3호 카야 베이지 사용할게요. 카야 베이지로 lip line만 overlip하면서 커버해주고 어제 12시 땡 가자마자 올리브영으로 주문한 어뮤즈 신상 틴트를 쓸 거고 또 제 심금을 울리는 컬러가 들어있더라고요. 짜란! 어뮤즈 베베 틴트! 이름도 무려 초코걸이에요. 7호 초코걸 쓸 거고 <laughs> 발색해봤는데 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 이거 바로 바를게요. 이런 약간 우윳한 초코 red? 아까 손에 발라보니까 되게 광택감도 좋고 젤핏보다 더 가벼운 느낌? 근데 광택감은 또 잘 올라와요. 착색도 있더라고요, 꽤. 끈적임이나 답답함 없고 plumping이 들어있어서 입술이 화해요, 살짝. 입술이 되게 지금 시원한데 이게 막 아픈 plumping은 아니고 입술에 누가 에어컨 쏘고 있는 그런 느낌의 시원함. 전체적인 컬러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highlighter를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1호 샤이닝 린넨을 그냥 이렇게 원하는 highlighting 부위에 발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손으로 너무 박박 문대면 안 돼요. 이렇게 살짝 쓸어줘요. 그러면은 광택이 많이 티 안 나면서 엄청 고급스럽거든요. 그리고 하는 김에 눈 앞머리도 조금만 이어서 같이 밝혀줄게요, 이걸로. 일부러 아까 비비크림 펜 위에 남은 컬러 안 닦았거든요? 요거 살짝 묻혀서 요런 아이 메이크업 영역 좀 삐져나온 애들 이렇게 정리해주면 좋아요. 바로 닦지 마시고 <laughs> 수정할 때 활용해보세요. 하고 싶은 게 자꾸 늘어나는데 요거는 제가 궁금해서 사본 거라 빠르게 써볼게요. 얘가 눈썹 <gasps> 결이 미친 듯이 잘 잡히네. 제가 써본 것 중에 해외 제품보다도 눈썹 결이 잘 잡혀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열면은 요런 빗이 있거든요. 요걸로 눌러서 고정하면은 대박이야.
우와, 눈썹 결 대박 잘 잡혀요. 그리고 뒤에 빗으로 이렇게 빗어서 일자 정리하면은 헉! 결 고정. 우와, 뒷부분까지 싹 세울 수 있어. 이 제품은 그냥 쇼츠랑 릴스 내리다가 해외 인플루언서 분께서 사용하는 걸 보고 구매한 건데 눈썹 결 진짜 역대급으로 잘 잡혀요. 그럼 메이크업 끝이고요. 바로 헤어하고 올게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제 머리가 층이 엄청 많이 져 있는데 앞쪽에 층들은 자라서 지금 요 정도 길이가 됐는데 약간 요 정도 길이로 완전 layered cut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메이크업이 제 추구미 그 자체예요. 이 팔레트 볼 때부터 아, 이 팔레트는 너무 내 거다 했는데 조금 인생 팔레트를 만난 느낌으로 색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지금 이 립도 제가 찾아 헤매던 초코색인데 레드 혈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예쁜 색감이에요. 치크까지 너무 제 스타일인데 이 립 되게 신기한 게 다 바르고 나서 입술에 이 광이 살짝 밀착되는 느낌이 있고 엄청 얇아요. 젤 핏 틴트는 입술 위에 그 젤 질감이 얹어져 있으면서 광택이 도는 느낌이라면 얘는 착색도 광택도 스며든 듯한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뭐지? 되게 신기하고 엄청 편한 제형이에요. 빠르게 립스쿨을 찍어보고 싶은 그런 제형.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Move so different when you're watching. There's just something about me when I get around.